네, 안녕하세요. 엑스포츠뉴스 김유진이라고 하고요.
네.
감독님께 여쭤보겠습니다. 감독님이 아수라에서 주지훈 씨 모습을 보고 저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하셨다는 이야기를 들었고요. 뭐 김윤석 씨야 뭐 두말할 필요가 없겠지만 그럼에도 그 형민과 태호 역할에 꼭 우리 김윤석 씨와 주지훈 씨였었어야 했다고 생각하신 이유를 조금 더 듣고 싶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감독님.
네. 우리 윤석 선배님은 사실 저희 선후배 감독님들 모두가 함께하고 싶은 그런 선배님이시죠. 그리고 뭐 제가 일선의 형사들한테 들었는데 대한민국에서 형사 역할을 누가 제일 잘하는가 제가 여쭤봤거든요. 네. 그 있잖아, 김윤석이라고. 어, 그러시더라고요. 뭐 그것 때문에 선배님께 드렸던 건 아니고, 음, 아, 그 이 형사만이 가지는 어떤 따뜻함, 피해자를 쫓고 있는 그 눈빛 속에 에, 표현하고 싶을 수 있는 그런 배우가 어, 김윤석 선배님이 아닌가. 음. 그리고 기존에 각인되었던 어떤 어, 강렬했던 이미지를 좀 다른 측면에서 한 번도 해보지 못한 형사의 캐릭터를 맡겨서 좀 저희 영화를 빛내고 싶었고요. 우리 주지훈 배우는 제가 아수라 영화를 좀 나중에 보게 됐는데 어, 그 영화에서 문선모인가요? 네, 그, 그 안에 내재된 선배를 뛰어넘는 어떤 한순간이 있었어요. 저의 마음을 움직였던 그 영화를 보면 백반집에서 선배 정우성 씨의 어깨를 툭 치면서 넘어가는 그 연기가 정말 좋았고요. 그 안에 있던 욕망도 궁금했고, 이 태호라는 캐릭터가 굉장히 다층적인 인물이고 그것을 표현을 해야 되는데 우리 주배우가 해주면 정말 신선하겠다. 아, 영화 감독이 영화를 만들면서 많은 선택들을 해야 되는데 한 이만 가지를 선택해야 된다고 선배인 우리 제작자인 곽경택 감독께서 저한테 해주셨는데, 그 많은 선택들 중에 제가 결정한 선택 중에 우리 주지훈 배우의 선택은 신의 한 수가 아니었나 이번 영화에서 어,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김윤석 씨한테 질문 드릴게요. 그 형사 캐릭터의 좀 다른 점을 앞서 얘기를 하셨었는데 연기를 하면서 좀 연기적으로 또 어떤 캐릭터를 표현하는 방법에서나 좀 뭐 어려운 점이나 혹은 다른 점이 있으셨는지 궁금합니다.
네, 김윤석 씨.
그, 음, 이제 이 범인을 대하는 이제 저의 모습은 저도 나름대로의 작전을 이제 세워서 이 만나야 되는 거거든요. 이건 범인을 뭐 추적, 추격하고 뭐, 어, 막, 자, 뭐, 뭐, car chasing을 하고 뭐 이런 것이 아니라 그냥 잡혀 있는 범인에게 면회를 가서 이 사람의 이야기를 듣고 이 사람의 이야기가 거짓말 같으면서도 그걸 또 더 캐내기 위해서는 또 동조를 해주고 어떻게 보면 마치 어, 친구같이 예, 굉장히 자기의 그 이제 어, 그러니까 한풀이 같은 것들을 들어주고 마치 이렇게 같이 놀아주고 심지어 또 뭐 이렇게 영치금도 넣어주고 음. 맛있는 것도 좀 먹여주고 하면서 누가 보면 오해할 정도로 이 사람이 이렇게 접근을 해요. 그러니까 뭐 날카롭고 예민한 어떤 그 형사의 그 모습은 뒤에 싹 완전히 감추어야 되고, 근데 또 주변에서는 또 이런 식으로 형사에게 구걸을 해서 또 형사를 패가망신시키는 어, 케이스들이 또 없는 것도 아니더라고요. 보니까 형사한테 어떤 사건이 내가 알고 있는 사건이 있는데 너한테만 알려줄 테니까 어, 뭐 당신 이 사건을 해결해서 일계급 특진을 해라. 어, 포상을 받아라. 이렇게 해서 계속 구슬리다가 결국은 그 범인에게 말려들어서 진짜 패가망신하는 형사도 실제로 존재한다라고 하고, 그러니 이 형사는 정말 어떻게 보면 어, 카운셀러 같은 모습으로 이 사람을 대할 수밖에 없었어요. 웃고 또 기분 나쁘게 만들면 또 입을 닫아버리니까 계속 달래고 구슬리고 웃고 원하는 거 주고 이러면서 또 겨우 하나 빼내면 또 거기다가 또 퍼즐 조각을 맞춰서 추, 추적을 해보면 거짓말이고, 또 뭐, 뭐 누군가를 죽였다고 한 또 죽이 그 사람을 다 또 다 찾아다녀가지고 일일이 찾아다녔는데 안 죽고 살아있고 <laughs> 예, 그 살아있는 사람이 또 걔의 말을 왜 믿냐고, 또 왜 걔가 하는 말을 믿냐고.
달래고. 그리고 책 올리면
그러니까 이, 이 형사도 굉장히 믿음이 흔들릴 수밖에 없는 사람이고, 그러니까 굉장히 그 이성적으로 아주 나, 아주 차가운 이성으로 이 수사를 해 나가는 모습이 제가 어떤 여느 그 형사 영화나 이런 그 장르적인 어떤 이런 한국 영화에서는 볼 수 없었던 모습이에요.
그렇네요.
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어, 힘들었기도 하지만 굉장히 끌리는 부분이었고, 그것, 그것이 또 이 영화의 굉장히 유니크한 매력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.
맞습니다. 지금 듣기만 해도 굉장히 새롭습니다.
예.
주지훈 씨한테 질문 드리려고 하는데, 그 앞서 그 캐릭터에 대해서 나쁜 놈의 전형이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, 이 영화가 실화 기반이고 아무래도 실존 인물이 있는 역할이다 보니까 연기할 때 접근, 접근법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하셨을 것 같은데, 뭐 관련 뉴스를 많이 찾아본다거나 아니면 아예 안 봤다거나 어떤 그런 식의 선택도 궁금하고요. 또 관객들한테는 이 장르가 어떻게 보면 다소 익숙할 수 있고, 또 살인범이라는 캐릭터도 앞서 많은 배우들이 굉장히 좋은 연기를 보여준 사례가 많았기 때문에 본인만의 어떤 캐릭터 구축법이랄까 차별화하는 방법에 있어서 본인이 고민했고 그 고민을 통해서 어떤 방식으로 연기를 해나가셨는지 궁금합니다.
네.
아, 기본적으로 아, 지난 한 몇 년이 계속 그렇게 진행이 됐던 것 같아요. 뭐 제가 무언가를 아주 혼자서 골똘히 혼자 고민해서 창조를 해나가기보다는 뭐 실화라든가 아니면 완, 완전, 완전한 에스에프라든가 음. 그래서 그 이야기를 어, 작가로서 쓴 감독님이나 작가님들에게 어, 의존할 수밖에 없는 어, 부분이 굉장히 많았고, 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육 년여의 준비를 하시고 해서 제가 뭐 따로 그걸 찾아보거나 할 필요가 없을 만큼의 상세한 설명과 또 취재하신 어떤 심리 상태라든가 그런 것들을 굉장히 잘 설명을 해주셨고, 음, 그리고 부담은 실존 인물에 대한 부담이겠죠.
자료와. 음.
이 모든 것들이 어떤, 그러니까 실제로 부산말을 쓰는 사람이고 그런 언어에 대한 부분이라든가 어떤 아까 말, 말한 것처럼 저 친구가 진짜 영화를 보시면 저 친구의 캐릭터가 갖고 있는 특성이나 이런 것들을 어, 이야기에 고민해서 뭐, 뭐랄까요. 그냥 단순히 어떤, 어, 이 영화가 어떤 톤, tone and manner가 리얼리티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아닌 그 캐릭터라는 거를 반추해서 감독님과 다 상의를 해서 뭐 노메이크업이나 이런 룩도 완성을 한 거였고요. 어, 그리고 현장에 형사님이 뭐 한, 한두 번씩 찾아오셨어요. 근데 저희가 워낙에 이제 선배님과 감독님과 저희 스태프들을 신뢰하다 보니 현장에서는 어, 그 전날 예습을 하고 현장에 좀 일찍 가서 복습을 하고 또 수없는 리허설을 진행하면서 단단한 신뢰를 바탕으로 해서 전 어떤 그 현장에서 주고받는 라이브함은 살리되 갖고 있는 것들을 단단하게 만드는 과정을 진행을 했었는데, 어, 확실히 그 실제 하는 형사님이 현장에 오시는 날은 되게 긴장이 되더라고요. 음, 되게 발가벗겨진 기분이 들고 되게 쑥스럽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를, 근데 형사님 오셔서 그 쑥스러움을 갖고 여러 테이크를 진행을 하고 그런 것들이 더 단련이 됐던 것 같아요. 음, 근데 또 형사님께서 어, 되게 오, 그 캐릭터가 굉장히 흡사하다. 어, 막 그런 말씀 해주신 게 굉장히 큰 힘과 도움이 됐었어요.
그렇죠.
예.
그런 얘기를 들으면 더 또 열심히 하게 되고, 그렇죠.
예. 예, 예, 예.
사실 그동안 이제 많은 살인범들이 있었고 주지훈 씨도 이제 다른 작품들을 통해서 보셨을 텐데 분명한 차별점이 있을 것 같아요.
어, 음, 그렇게 보이고 싶진 않았어요. 제가 계속 말하는 언어라든가 이런 것들에 의해서 제가 안 하던 거를 하다 보니 이게 자칫 너무 열심히 준비해서 하, 해볼 수 있잖아요.
되려.
네네. 근데, 어, 곽규택 감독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거였는데 제가 사투리를 한, 한 달 넘게 열심히 하다가 자신감이 딱 붙은 순간이 있었어요.
네.
어, 그래도 이 정도면 열심히 한 것 같다는데 감독님이 딱 그러셨어요. 자, 이제 시작하자.
아, 그러니까 지금까지 네가 쓰는 사투리는 음, 좀 고등교육을 받고 어, 그런 인, 그 대인관계도 좀 원활한 사람의 사투리고, 이제 실존 인물인 저 사람은 굉장히 제대로 된 교육도 받지 못하고 또 굉장히 험한 일을 하고 뭐 그러니까 배 타고 나가서 이제 사회와도 단절도 되고 이런 그런 여러 가지 경험들이 합쳐져 있는, 그러니까 그래서 사투리도 막 지방색도 막 가끔 섞여, 저는 잘 모르는데 뭐 어떤 대사는 막 밀양색도 좀 섞여 있고 막 그런 부분들이 있더라고요.
배경이 있으니까. 음.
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좀, 네.
좋습니다. 이 기본기를 다지고 그때부터 다시 그 캐릭터가 됐던 그 과정을 얘기해 주셨습니다. 굉장히 비슷한 것 같지만 확실히 다른 모습을 보여줄 것 같고요. 자, 혹시 또 질문 있으십니까? 네, 안 계시면 여기서 질의응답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질문해 주신 기자님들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. 자, 이제 저희 포토타임 전에 마지막 인사를 부탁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영화를 기다리고 계시는 예비 관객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분들에게 끝인사, 그리고 오늘 와주신 분들께 인사 부탁드립니다.
네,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다행히 이제 좀 이렇게 선선한 바람이 불고 저희 영화가 또, 어, 가을에, 에, 좀 찾아가는 영화이기도 한데 가을이 저희 영화랑 굉장히 어울리는 것 같아요. 굉장히 핫하면서도 굉장히 그 여운이 긴 가을의 느낌이 드는 영화로 찾아뵙게 돼서 반갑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
네, 주지훈 씨.
아, 네. <clears throat> 어, 저희 영화가 어떤 관객분들께 어, 어떤 극적인 영화로서의 어떤 뭐 긴장감이나 재미 그런 것들을 충분히 드릴 수 있을까요? <laughs> 그러고 싶고요. 아, 근데 그런 극적인 재미와 어떤 긴장감 안에 또 결국에는 어, 지금 감독님과 저희 선배님께서 말씀하셨지만서도 한 번쯤 우리가 생각해보고 또 그런 깊은 여운을 느낄 수 있는 영화를 만들려고 열심히 노력했습니다. 어, 이 가을에 어, 깊은 여운을 느낄 수 있는 저희 영화를 한번 만나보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. 어, 오늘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독님.
네, 저희 영화는 어, 두 배우분들의 명연기를 보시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큰 만족을 주실 거니까요. 어, 영화가 개봉되면 많이 봐주시고 입소문도 많이 좀 부탁드립니다. 감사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 자, 그럼 이제 포토타임을 위해 무대 정리하는 동안에 감독님과 배우분들 무대 옆으로 잠시 모실게요.